안녕하세요, 먹방입니다. 밥상, 박, 밥상 특집 요번에는 밥이랑 된장찌개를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요. 이게 된장, 어, 아니 찌개 그릇, 그리고 이거는 밥그릇으로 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른 그릇들은 옆에다가 그냥 이렇게 밀어 놓을게요. 한, 아, 이게 근데 그릇이 꽤 많잖아요. 놓을 것도 꽤 많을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두 개 두 개씩 할 수도 있고 세 개씩 할 수가 있어요. 꺼내는 거 보시면 다 알겠다시피 목공풀, 레진, 섞을 이쑤시개랑 종이 두 개, 이쑤시개도 두 개. 그 다음에 저는 된장찌개를 먹겠습니다. 어, 옐로우 오커 색깔 준비해 주시고요. 그리고 또 밥은 상관없고, 그 다음에 흰색 생모래 아니면은 퍼니폼 흰 색깔 준비해 주셔도 되겠습니다. 저는 흰색 생모래를 사용하도록 할게요. 음. 그 다음에 두부 자른 거 토핑이 필요한데요. 저는 여기서 직접 자르기 때문에 핀셋도 필요합니다. 잠시만요. 네, 여기에 네모나게 두부 토핑이 있습니다. 두부 토핑을 사용할 거고요. 그럼 이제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밥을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요. 저기 밥이 그렇게 많이 필요한 것도 아닌데 제가 너무 여기를 또 열어서 목공풀도 그렇게 많이 필요한 건 아니에요. 엄마야. 네, 이제, 이제 흰 모래들을 부어서 네, 이렇게 해서 이게 이제 밥그릇에다가, 아, 여태까지 안 보이셨군요. 어, 지금까지 한 거까지는 정말 죄송합니다. 조금씩 채워가면서 할게요. 대리석 그릇 밥상 특집이거든요. 다 올, 다 대리석이라서 대리석을 꼭 붙은 거고요. 대리석이 그래도 이쁜 것 같아서. 아, 그리고요, 이런 풀점 사용하실 분들은 그 점토를 어, 어떤 상태에서 만들 건지 일단 섞으기까지 같은 거는 미리 해, 해주신 다음에 색 섞으기 같은 거 그런 거 하신 다음에 제가 손에 안 묻게 잘 안 묻고 땅에도 별로 안 묻는 방법을 알려드리자면은 손에 안 묻는 거는요, 저도 이거를 되게 못했어요. 근데 풀점을 삼 분? 삼 분 정도 펴서 냅두면요, 그 다음부터 괜찮아요. 되게 쓰기가 좋아요. 이제 밥은 완성이 되었거든요, 이렇게. 그 다음에 이제 두, 이제 된장찌개를 만들어 볼 텐데요. 두부 요거 하나랑 스틱은 괜찮은 것 같고요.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레진은 진짜 조금밖에 안 필요해요. 진짜. 진짜로 조금밖에 안 필요하거든요, 레진은. 진짜 여기 다 안 들어갈 것 같아요. 레진이 남을 것 같아요. 조금 더 팔겠습니다.
그 다음에 두부 토핑. 두부 토핑 약간 섞으신 다음에 으쌰 섞으신 다음에 옆에 빼주세요. 그다음에 이제 그릇에다가 레진을 어, 레진 양이 적당한 것 같아서 좋아요. 레진은 남기지도 않고 그러니까. 네, 이렇게 해서 밥이랑 된장국 만들기는 끝났고요. 이렇게 대리석 그릇으로 밥이랑 된장국 만들기 끝났습니다. 감사합니다.